불설장아함경 제일 권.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변한의 아버지는 반두, 그 어머니는 반두바제라네. 반두바제라는 성도 있는데 부처님께서는 그 성에서 설법하셨네. 시기 부처님의 아버지 이름은 명상이고 찰리의 왕종이며 그 어머니의 이름은 광효였다. 그리고 그 왕이 다스렸던 성의 이름은 광성이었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시기불의 아버지는 명상, 그 어머니는 광효라네. 명상성에 계시면서 위덕으로 외적을 항복받았네. 비사바 부처님의 아버지 이름은 선등이고 찰리의 왕종이며 그 어머니의 이름은 칭계였다. 그리고 그 왕이 다스렸던 성의 이름은 무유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비사바불의 아버지 이름은 선등이고 찰리의 왕종이었네. 그 어머니는 칭계이고 성의 이름은 무유였다네. 구루손 부처님의 아버지 이름은 사득이고 바라문의 종족이며 그 어머니의 이름은 선지였다. 당시 왕의 이름은 안화였고 왕의 이름을 따라 성의 이름도 안화라고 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버지 사득은 바라문의 종족, 그 어머니는 선지라네. 왕의 이름은 안화인데 안화성에 살았었네. 구나함 부처님의 아버지 이름은 대덕이고 바라문의 종족이며 그 어머니의 이름은 선승이었다. 그 당시 왕의 이름은 청정이었고 왕의 이름을 따라 성의 이름도 청정이라 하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버지 대덕은 바라문의 종족, 그 어머니는 선승이라네. 왕의 이름은 청정인데 청정성에 살았었네. 가섭 부처님의 아버지 이름은 범덕이고 바라문의 종족이며 그 어머니의 이름은 제조였다. 당시 왕의 이름은 급비였고 그가 다스린 성의 이름은 바라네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버지 범덕은 바라문의 종족, 그 어머니는 제주라네. 왕의 이름은 급비였는데 바라네성에 살았었네. 나의 아버지 이름은 정반이고 찰리의 왕종이며 어머니의 이름은 대청정묘였다. 왕이 다스리는 성의 이름은 가비라위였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버지는 찰리족 이름은 정반, 어머니는 대청정이라네. 땅은 넓고 백성은 풍족했나니 나는 거기서 태어났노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인연으로서 그분들의 이름과 종족과 출생한 곳들이니라. 어떻게 지혜 있는 자로서 이런 인연을 듣고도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일으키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때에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이제 숙명지로서 과거 부처님의 사실을 이야기하고자 하노라. 너희들은 듣고 싶지 않은가? 모든 비구들이 대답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그때입니다. 저희들은 즐거이 듣기를 원합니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잘 들어라. 그리고 잘 생각해보고 기억하라. 내 너희들을 위해 분별 해설하리라. 비구들아, 너희들은 마땅히 모든 부처님의 상법을 알아야 한다. 비바시보살이 도솔천에서 내려와 어머니의 태에 들 때 오른편 옆구리로 들어갔으며 바른 생각이 어지럽지 않았느니라. 그때에 땅이 진동하며 큰 광명을 놓아온 세계를 두루 비추니 해와 달이 미치지 못하는 곳까지도 모두 큰 환하게 밝아졌고 유명계에 있던 중생들도 저마다 서로 볼 수 있어 그 사는 곳을 알게 되었다. 그때 그 광명은 또 악마의 궁장까지도 비추었다. 제석과 범천을 비롯한 모든 하늘과 사문과 바라문, 그리고 그 밖의 모든 중생들도 모두 큰 광명을 받았다. 그리하여 모든 하늘의 광명은 자연히 나타나지 못했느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빽빽한 구름이 허공에 모였을 때 번갯불이 천하를 비추듯이 비바시가 내려와 태에 드실 때 빛나는 그 광명 또한 그랬네. 해와 달이 미치지 못하던 곳도 큰 밝음 두루 입지 않은 데 없었고 태아는 깨끗해 더러움 없었나니 모든 부처님의 법은 다 이런 것이니라. 여러 비구들아, 너희들은 마땅히 모든 부처님의 상법을 알아야 한다. 비바시보살께서 어머니 태안에 계실 때 생각을 오로지 해서 어지럽지 않았다. 사천자가 각각 창을 잡고 그를 호위해 사람이나 혹은 사람 아닌 것들이 그를 침노하거나 해치지 못하게 하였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사방에 있는 사천자에게는 큰 이름과 위엄과 덕이 있네. 하늘나라 제석이 보낸 그들은 보살을 잘 지키고 보호했네. 손에는 언제나 창을 잡고 보살을 호위해 떠나지 않아 사람도 귀신도 침노하지 못했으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상법이니라. 천신들이 그를 옹호하는 것, 천녀들이 천신을 보호하듯 하고 권속들도 모두 기쁨에 넘쳤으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도솔천에서 내려와 어머니의 태 안에 들어서도 생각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어머니의 몸은 편안하고 아늑해 아무런 괴로움도 걱정도 없고 지혜는 더욱 늘어났다. 어머니는 스스로 자기 태를 관찰하다가 보살의 모든 신체 기관이 온전하고 온몸은 자머금처럼 흠도 티도 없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안목 있는 사람이 유리를 들여다볼 때 안팎이 맑게 되어 아무 장애가 없는 것 같았다. 비구들아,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상법이니라. 이때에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맑은 유리구슬과도 같고 그 밖에는 해와 달 같아라. 보살이 모태에 들어 계셨어도 그 어머니 괴로움도 걱정도 없었네. 지혜는 그 때문에 더욱 늘어나고 태를 관찰해보니 황금상 같아라. 어머니는 아기 배어도 안락했으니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비바시보살께서 도솔천에서 내려와 어머니의 태 안에 들어 계실 때 생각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어머니의 마음은 맑고 깨끗해 아무런 욕심도 일어나지 않았고 또 애욕의 불길의 마음을 태우지도 않았다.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상법이니라. 그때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보살은 모태에 들어 계시며 하늘 중에 하늘의 복성취하였네. 그 어머니 마음은 밝고 깨끗해 아무런 욕심도 일어나지 않았네. 모든 음욕을 버리고 떠나 물들지도 않고 가까이 하지도 않았기에 욕심의 불꽃에 타버리지 않았나니 모든 부처님의 어머니는 항상 깨끗하다네. 부처님께서 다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도솔천에서 내려와 어머니의 태 안에 들어 계실 때 생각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그 어머니는 다섯 가지 계를 받들어 지켜 그 범행이 맑고 깨끗했으며 신심이 돈독하고 남을 사랑하였다. 모든 착함을 성취하고 편안하고 즐거워 두려움이 없었다. 그래서 목숨을 마친 뒤에는 도리천에 태어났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가장 존귀한 이의 몸을 태에 지니고 정진하고 또 계를 지키면 다음 생엔 반드시 하늘 몸을 받으리니 이 인연으로 부처님의 어머니라 부른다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어머니의 오른쪽 옆구리로 나오셨다. 그때 땅은 진동하고 광명이 널리 비쳤다. 어두운 곳들이 모두 밝음을 입은 것도 처음 태에 들어갈 때와 같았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태자가 날 때 온 땅은 진동하고 큰 광명 비치지 않는 곳 없었네. 이 세계나 다른 세계나 상하 사방의 시방 세계에.
광명을 놓아 깨끗한 안목 베풀고 하늘 세계 몸 두루 갖추어 기쁨과 즐거움의 깨끗한 소리로 보살 이름 불러 찬양하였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태어나실 때 오른쪽 옆구리로 나왔고 마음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당시 보살의 어머니는 손으로 나뭇가지를 부여잡고 앉지도 눕지도 않은 자세였다. 그때 사천자는 향수를 받들고 어머니 앞에 서서 그렇습니다. 하늘의 어머니여, 지금 거룩한 아드님을 낳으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소서라고 말했느니라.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그때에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부처님의 어머니는 앉지도 눕지도 않고 계를 지키고 범행을 닦았네. 부처를 낳고 게으르지 않아 하늘 사람들이 받들어 모셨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태어나실 때 오른쪽 옆구리로 나왔고 마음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그 몸은 맑고 깨끗해 더러움에 물들지 않았다. 마치 안목 있는 사람이 깨끗하고 밝은 구슬을 흰 비단 위에 던져도 두 가지 다 더러워지지 않고 둘 다 깨끗한 것처럼 보살께서 태에서 태어날 때에도 또한 그와 같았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마치 깨끗하고 밝은 구슬을 비단 위에 던져도 때묻지 않는 것처럼 보살이 태에서 태어날 때에도 맑고 깨끗해 더러움 없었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태어나실 때 오른쪽 옆구리로 나왔고 생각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오른쪽 옆구리에서 나와 땅에 떨어지자 일곱 걸음을 걸었는데 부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사방을 둘러보고 손을 들어 천상과 천하에서 오직 나만이 가장 존귀하다. 중생들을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에서 건져주려 하노라 하고 외쳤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마치 사자가 걸으면서 두루 사방을 살펴보듯이 땅에 떨어지자 일곱 걸음 걸은 사람의 사자도 그러하였네. 또 마치 큰 용이 가면 두루 사방을 살펴보듯이 땅에 떨어지자 일곱 걸음 걸은 사람의 용도 그러하였네. 양족조는 태어나실 때 고요하고 편안하게 일곱 걸음 걸으며 사방을 둘러보고 큰 소리로 외쳤나니 나고 죽는 고통을 마땅히 끊으리라. 그가 처음으로 세상에 날 때 짝할이 없는 부처로서 스스로 나고 죽는 근본을 보아 이 몸이 마지막 몸임을 아셨네. 부처님께서 비구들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상법은 이러하니라. 비바시보살께서 태어나실 때 오른쪽 옆구리로 나와 생각을 오로지 해 어지럽지 않았다. 그때 두 샘물이 솟아났으니 하나는 따뜻했고 하나는 차가웠다.
그것으로 목욕물을 바쳤으니 이것이 바로 상법이니라. 부처님께서 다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양족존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두 샘물이 저절로 솟아나왔고 그 물을 보살에게 바치자 편안히 목욕하고 깨끗해졌네. 절로 솟은 두 샘물, 그 물 참으로 맑고 깨끗하여라. 하나는 더운 물, 하나는 찬 물, 그것으로 일체지를 목욕시켰네. 태자가 태어나자 부왕 판두는 관상가와 여러 점술사를 불러 태자의 상을 보아 그 길흉을 점치게 했다. 관상가들은 명령을 받아 태자의 상을 보았다. 먼저 옷섭을 헤치고 구원만한 상을 보고는 점쳐 말했다. 이런 상을 가진 사람은 반드시 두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는 필연이어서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만일 속가 집에 있게 되면 전륜성왕이 되어 사천하의 왕노릇을 할 것이다. 네 가지 군대를 구족하고 바른 법으로 천하를 다스릴 때에 치우치거나 억울함이 없게 하여 그 은혜가 천하에 두루 미칠 것입니다. 칠보가 저절로 이를 것이며 천명의 아들을 두는데 모두 건장하고 용맹스러워 외적을 항복받지만 무기를 쓰지 않고도 천하가 태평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집을 떠나 도를 배우면 반드시 정각을 이루어 시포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 관상가들이 곧 왕에게 아뢰었느니라. 이 왕자님은 삼십 이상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드시 두 길로 나아가리니 이는 필연이어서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세간에서 살아간다면 반드시 전륜성왕이 될 것이요. 만일 출가한다면 정각을 이루어 시포를 다 갖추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백복을 갖춘 태자 태어나니 관상가들이 점쳐 예언하는 말 책에 실려있는 그대로라서 두 곳으로 갈 것 분명하다네. 만일 집에 있어 세상 일 즐기면 반드시 그 전륜성왕이 되리라. 칠보는 얻기 어려운 것이지만 왕을 위해 칠보가 저절로 이를 것이다. 진금으로 된 천 개의 바퀴살, 둘레에는 황금의 덧바퀴 있고 굴리면 하늘에 날아 두루 다니니 그러므로 이름하여 전륜보라 하네. 일곱 개어금니 가진 잘 조련된 코끼리, 앉을 자리 높고 넓으며 희기는 눈과 같네. 능히 허공을 날기도 하나니 그러므로 두 번째 상보라 하네. 말이 내달리면 천하를 조유하는데 아침에 떠났다간 저녁이면 돌아와 먹네. 붉은 갈기의 공작의 목, 그러므로 세 번째 마보라 하네. 맑고 깨끗한 유리 구슬, 그 광명은 일유순을 비추네. 밤에 비추면 낮처럼 밝나니 그러므로 네 번째 주보라 하네.
빛깔, 소리, 냄새, 맛과 촉감이 세상 어디에도 비길 데 없으니 모든 여자 중에서 제일이라. 그러므로 다섯 번째 여보라 하네. 왕에게 유리 보물을 바치네. 구슬과 옷과 갖가지 보배 기뻐하면서 받들어 올리나니 그러므로 여섯 번째 거사보라 하네. 전륜성왕이 생각하는 그대로 군사들은 날쌔게 오고 또 가며 건장하고 날랜 것 왕의 뜻과 같나니 그러므로 일곱 번째 주병보라 하네. 이를 이름하여 칠보라 하니 윤보, 상보, 새하얀 마보, 거사보, 주보, 여보와 전병보 일곱이라네. 이것들을 보면 싫증이 없어져 오욕을 스스로 즐기게 될 것이나 만일 코끼리가 굴레를 끊듯 집을 떠나면 정각을 이루리. 왕에게 이러한 아들 있으니 두 가지를 구족한 사람 중에 가장 높으니 세상에 살면 법바퀴를 굴리고 도를 이루면 게으름 없으리. 그때의 부왕은 은근히 관상가에게 되풀이해 물었다. 너희들은 다시 태자의 삼십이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라. 삼십이상이란 어떤 것인가? 관상가들은 태자의 옷을 헤치면서 삼십이상을 설명하였다. 첫 번째는 발바닥이 평평한 것입니다. 발바닥이 평평하므로 땅을 디딜 때 안온합니다. 두 번째는 발바닥에 수레바퀴살의 무늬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천개 바퀴살로 되어 광명과 광명이 서로 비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가락과 발가락 사이에 거위왕처럼 생긴 얇은 비단결 같은 막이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손발이 천상의 옷처럼 매우 부드러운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손가락과 발가락이 가늘면서도 길어 아무도 따를 자가 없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발꿈치가 원만해 보기 싫지 않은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장단지가 사슴 다리 같아 아래위가 쭉 곧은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뼈마디가 서로 물려 마치 쇠사슬처럼 이어져 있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남근이 말처럼 오므라들어 감추어져 있는 것입니다. 열 번째는 바로 서서 팔을 들이오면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것입니다. 열한 번째는 낱낱의 털구멍마다 하나씩 털이 나 있고 그것이 오른쪽으로 감겼으며 비친 감청색 유리와 같은 것입니다. 열두 번째는 검푸른 털이 오른쪽으로 감아 돌아 위로 쓸려 있는 것입니다. 열세 번째는 몸이 황금빛인 것입니다. 열네 번째는 살결이 부드럽고 매끄러워 먼지가 묻지 않는 것입니다. 열다섯 번째는 두 어깨가 가지런하고 둥글며 풍만한 것입니다. 열여섯 번째는 가슴에 만자의 형상이 있는 것입니다. 열일곱 번째는 키가 보통 사람의 곱이나 되는 것입니다. 열여덟 번째는 일곱 부위가 모두 판판하고 두터우며 둥근 것입니다. 열아홉 번째는 몸뚱이의 길이와 너비가 니고로 나무와 같은 것입니다. 스무 번째는 뺨이 사자와 같은 것입니다. 스물한 번째는 가슴이 방정한 것이 사자와 같은 것입니다.
스물두 번째는 이가 마흔 개나 되는 것입니다. 스물세 번째는 이가 방정하고 고른 것입니다. 스물네 번째는 이가 조밀하여 틈이 나있지 않은 것입니다. 스물다섯 번째는 이가 희고 깨끗하고 고운 것입니다. 스물여섯 번째는 목구멍이 깨끗하여 갖가지 음식의 맛이 입에 맞지 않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